죄송한데 제가 제 길을 잃었어요 이러고 얘기를 해가지고 그 집안에 들어가서 엄마한테 전화를 한 거야. 모카형 유튜브.
예전에 몇 개 약겜 해봤는데 둘 중 하나인 듯 좋은나 여렵거나 개쉽거나.
야 맞아. 약겜 얘기 나오니까 생각난 건데 이거 얘기해도 돼? 몰라? <laughs> 아무튼 나 저 어렸을 때 약겜인 줄 모르고 약겜을 했던 적이 있다? 성인 되고 나서 약겜인 줄 알았다 나. 아니 그 설명하기 좀 그런 약겜이긴 한데 이게 여자애가 이렇게 있고 밑에 뭐 분필 같은 게 있었는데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분필이었나? 뭐 하얀 뭐 분필 같은 게 있었는데 그거를 이렇게 알잖아. 누르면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 분필인데 <laughs> 그걸 누를 때마다 이제 약간 종소리인가? 댕 소리 나면서 이제 그거가 이렇게 된단 말이야.
다.
근데 그거를 내가 어떻게 접했냐면 플래시 게임에서 순위권 위에 있었어. 상단에 있어서 이거 도대체 무슨 게임이지? 라고 생각하고 그냥 들어간 거였어. 아무튼 그랬는데 그거를 막 이렇게 눌러서 여자애한테 이렇게 하다 보면 아이템이 하나씩 나와. 아마 되게 막 19금 관련된 아이템이었을 거야. 장비 같은 게 하나씩 나오는 느낌? 나는 그래서 그게 clicker 게임인 줄 알았어. 아, 도대체 이게 뭐지? 이거 누르다 보면 아이템이 계속 나오네? 어디까지 나오나 볼까? 이러면서. 보통은 약겜으로 생각하고 했으면은 분필을 누를 때마다 약간 쾌감을 느끼면서 눌렀을 거 아니야, 사람들이. 근데 나는 그 clicker 게임인 줄 알고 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laughs> 크고 나서 알았어. 아, 그거 약겜이구나. 나중에 알았어, 나중에. 내 어렸을 때 아마 처음 접해본 약겜이었던 것 같아. 왜? 어차피 니네 나 얘기한 거 다 알아먹은 이상 니네도 다 썩어 빠졌잖아. 뭘 새삼스럽게 다 순수한 척 형 다른 얘기하자 이러고 있어.
형 질병이나 하자. 형이 그런 얘기하니까 적응 안 돼.
왜 이것도 게임 얘기인데.
미션.
쌀가마니랑 친구냉.
쌀가마니랑 친구라니야. <laughs> 쌀가마니랑 친구라니. 포대가 20일 텐데? 포대 20kg 아니야? 40 아니잖아, 바보들아. 쌀 안 사봤지, 임마.
한 포대 단위에 40kg도 있어 바보야.
아, 진짜? 40단위가 있다고? 와, 나 40단위 있는 거 처음 알았어. 아니, 야, 내가 40단위 쌀을 살 리가 없잖아.
40은 보통 업소에서 많이 사가.
야, 40kg짜리 어떻게 옮겨, 그럼?
15, 20, 40단위로.
20kg까지는 괜찮아도 40kg 무겁겠다. 나 무겁지? 나 무거워. 나 무거워!
대충 더 귀찮아질 것 같아서 예.
대충 더 귀찮아질 것 같아서 얘 뭐야.
아 그런가요? 벤치프레스의 복무계급 아니었어?
벤치프레스의 복무게가 어떻게 40kg가 나와. 지랄하지 마.
형, 나 조리사 해봐서 아는데 형 유명 정도는 가뿐히 들어. 어깨에 들쳐매고.
<laughs>
형은 이해 못할 감각이겠지만 겁나 피곤하다 밥 먹기 귀찮다면서 쌀 씻어서 밥하고 있는 몸뚱이 배는 고프다 그러니 형도 커피 먹어.
<laughs> 나 근데 진짜 이해 못할 감정이긴 해. 나 만약에 피곤한데 밥 먹어야 되잖아? 그럼 그냥 자. 피곤한데 배고프다? 이런 거 없어. 피곤하면 아, 안 되겠다.
뭐하.
절전 모드 이러면서. <laughs> 아, 근데 자면은 뭔가 에너지 안 쓰지 않나? 거의 절전 모드 아닌가? 아, 진짜? 생각보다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는군. 괜찮아. 내 칼로리는 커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커피에도 생각보다 많은 칼로리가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탄수화물은 3칼로리, 단백질은 3칼로리, 지방은 9칼로리. 4칼로리였나? 미안. 아, 옛날에 존나 배웠는데 포도당, 녹말 막 이런 거.
하는 것.
드문드문 기억은 나는데 완전히 기억은 안 난다. 아니, 얘네들은 왜 이렇게 기억을 잘하고 있는 거야? 가끔가다 얘기하면 니들은 왜 그렇게 기억 잘하고 있는데.
애초에 칼로리가 10의 단위를 못 넘어가는 시점에서 시발 그게 에너지원이 될 거라 생각하니 모바보바보야.
기다려봐. 내가 먹고 있는 이디야 바닐라 라떼. 방금 깠지만 어차피 한 입도 안 먹었지만 이제부터 먹을 거니까. 칼로리 242칼로리야. 대박! 나 이거 먹으면 30분 버틸 수 있어. 아니, 야, 당으로 칼로리 채우면 안 되는 거야? 난 근데 그것도 잘 모르겠다. 칼로리 그냥 최소 수치만 채우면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영양실조로 뒤집니다.
어쩐지 내가 어렸을 때 영양실조 걸려서 의사 선생님한테 갔는데 요새 영양실조로 쓰러지는 사람 진짜 없다고 막 의사 선생님이 잔소리 잔소리. 아, 진짜 옛날에 딱 한 번 그랬던 적이 있어요.
옆집 아이언어 앙씨
내가 어렸을 때 진짜 거식증에 가까울 정도로 진짜 밥을 안 먹었을 때가 있었어. 지금은 뭘 먹잖아.
기아가 염원이 사라지는데 형 한입 할래?
그때는 안 먹어. 그냥 안 먹은. 그 먹는다는 거 자체에 되게 거부감 느끼는? 그러니까 먹는 거보다 책 읽고 막 뭐 하고 막 이런 시간이 너무 좋은 거야.
그렇게 생선으로 일단 배 채워놓고 살던 바다 사람들이 비타민 부족해서
근데 그 와중에 어렸을 때는 활동량이 있단 말이야. <laughs> 지금처럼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고. 그래도 어릴 때는 막 돌아다니면서 저번에 얘기했듯이 막 태권도장도 다니고 되게 막 활동성 있게 움직였단 말이야. 그래갖고 무슨 전기 동난거 마냥 삑 하고 쓰러진 거야.
하면 꿀.
<laughs> 약간 엄마가 놀래서 병원에 데려갔어. 아, 얘가 무슨 이상이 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막 데려갔는데 영양실조래. 링거 맞고 퇴원했어요. 엄마한테 뒤지고 났어. 아, 나 그리고 그것도 있다. 나 어렸을 때 길을 다니다가 이제 태권도장 끝나고 길을 다니다가 길을 잃어버린 거야. 완전 잃어버렸어. 내가 미아가 됐어. 그거 어떻게 했냐면 근처에 있는 집에 아무데나 띵동 해가지고 죄송한데 제가 제 길을 잃었어요 이러고 얘기를 해가지고 그 집안에 들어가서 엄마한테 전화를 한 거야. 엄마 나 지금 모르는 사람 집에 와 있으니까 이제 그분이 이제 엄마랑 전화해가지고 아, 지금 댁내 따님이 저희 집에 와 있다. 여기 어디 어디다 이러고. 그래갖고 엄마가 갔는데 그 집에서 과자 얻어먹고 있었대. <laughs> 아니 근데 솔직히 길 모르는데 길거리 돌아다니는 거보다 가까운 주택집 누르는 게 훨씬 더 안전하다고 생각은 해.
여자 키 158에 41kg 기준 나이는 모르니까 통짜다지만 기초대사량.
근데 나도 어렸을 때 뭔 생각인지 모르겠어. 그냥 아무데나 띵동해갖고 제가 미아라고요 이랬대. <laughs> 경찰서를 어떻게 알겠어, 그 꼬마애가. 그리고 그 집 근처에 경찰서가 없었음. 길을 잃었는데 내가 경찰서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 옛날에 내가 주택에 살았다 그랬잖아. 그 주택가 골목에서 길을 잃어버린 거야. 그 주택이 이렇게 막 밀집돼 있는 그런 가게가 없는 완전 주택가들 그런 데서 길 잃어버린 거랑, 그리고 엄마가 엄청 걱정해가지고 걱정하면서 일 끝나고 왔다 그랬나? 아무튼 그러고 왔는데 과자 얻어먹고 있었대. 집주인분이 과자 줬대. 내가 달라고 한 거 아님. 그거 왜 혼자 내가 아니 집 앞에 골목 바로 앞에 태권도장이 있었는데 내가 태권도장을 5살인가 그때부터 다녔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길을 잃어버린 거임.
옷에 모카형 음길은 이쪽이군. 나비다를 시전했구나. 역시 형이야.
동네에 정이 많았는갑네.
근데 요새도 그 정도 꼬마애가 벨소리 울리면은 그렇게 막 그 정도로 삭막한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쿠키.
어, 애기. 뭐 고양이를 애기한 뜻이 하나. 아, 얘 애기라서 애기로 부르는 게 아니라 애기 포대한 뜻이 안아야 될 때가 있어서. 근데 보통 애기 포대한 뜻이 안을 수 있는 고양이들은 얌전하거든요? 얌전한 아이들이 안기는 건데 얘는 얌전한 게 아니야. 그 자세가 좋아서 그냥 안기는 거야. <laughs> 전혀 얌전하지 않아.
나와 이 자식아.